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여행도 식후경, 오늘 팔공산 자락에 있는 군위 두향 농가 맛집을 찾았습니다. 맛있는 식사를 하시고 곧 이어 한밤마을 그리고 군위 전체 여행을 떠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홍두자에 콩의 고향이라는 뜻이에요. 이제 군위 지역 분들도 오시지만 7, 80%는 대구 손님들이에요. 손님들이 드시고 가시면서 좋은 음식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때문에 정성만 저는 많이 넣어요. 그게 저는 맛인 것 같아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소문이 꽤 많이 났어요. 이렇게 소문이 맛있다고 소문이 난 뭐 특별한 비결이 있었습니까?
처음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은 맛이 유지가 되고요.
예.
또 제가 항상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정성. 항상 음식을 따뜻하게 저희 집에는 내기 때문에 손님들이 더 맛있는 음식을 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게 일관성, 그 다음에 정성.
예. 네. 네.
저는 이게 콩 청국장, 냄새도, 예, 냄새도 좋고, 이건 뭐, 맛 좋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가끔 보는 음식인데, 저는 토마토에다가 가운데다가 콩을 넣은
청국장, 예. 저희 집에서 띄운 거고요. 예. <laughs> 네. 그 청국장에다가 저희만의 소스를 만들어요. 수가 있어요.
음식 이름이 뭡니까?
토마토 청국장 샐러드.
아, 토마토 청국장 샐러드.
청국장 샐러드.
아, 청국장 향이 그대로 나네요.
청국장에다가 제가 이게 토핑했는 소스는 오디 소스예요. 저희 집에서 딴 오디 가지고, 예.
아, 저는 또 많은 샐러드 위에 보니까 또 청국장을 이렇게 흩어 놓았거든요.
여기는, 아, 예. 예, 예.
저 무슨 소스입니까? 그것도 청국장 소스?
여기는 이제 청국장하고 오리엔탈 소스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제가 오리엔탈 소스를 직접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네. 아, 예. 제가 이름 하나 지어 드릴게요.
네. 네.
두향 샐러드.
아, 두향, 아우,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두향 샐러드.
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최초로 개발된 두향 토마토 청국장 샐러드.
청국장 샐러드. 네.
아, 이게 엄청나게 좋으네.
근데 우리는
살아있다.
전병 이런 것도 좀 드셔주십시오. 고기하고 이런 거. 밥도 좀 드십시오. <laughs> 자꾸 반찬만 드시는 것 같아요.
아니, 맛있는데 왜 안 오노? 이건 정말 여기 안 오면 먹기 힘들 건데 시청자 여러분 꼭 한번 와서 보십시오. 사장님, 저도 아무한테도 이야기 안 할게요.
예.
집에 가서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그러는데 혹시 다른 사람 모르고 사장님 혹시 사장님 알고 계십니까?
네. 네. 예, 저만 알고 있는데 레시피 적어드릴게요.
그러면 안 됩니다. 저는 사장님만 알고 계신다면 제가 공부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예. 아.
예. 우리 시청자들한테 혹시 한 말씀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저 거울 보고, 예.
아, 예.
<laughs>
<laughs> 저희 집에는 별다른 거는 없습니다. 근데, 예.
별다른 게 없다니 다 이거 별다른 건 여기밖에 없는 것도 있는데
아, 이게, 예, 저는 이제 음식에 기교는 못 부려요.
엄마의 손맛, 별것 없는 것이 아닌 식당, 별것이 많은 식당.
네. <laughs> 네.
예, 이곳 두향의 사장님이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여기가 남천고택이죠. 정리정돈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보는 첫 인상이 무척 정갈하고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으면서 품격이 흐르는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중시조 되시는 홍노 선생이 이제 이 동네에 이제 정착을 하시고 그 10세손 되시는 그 우자 태자 어른의 이제 호가 이제 남천입니다. 이제 남천고택은 이제 흥할 흥자형을 바탕을 두고 이제 한 80칸을 지었는데 지금은 한 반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
한밤 마을에는 정말 볼 것도 많은데 아마 이 한 쌍의 잣나무도 우리가 꼭 봐야 될 나무인 것 같습니다. 수령이 무려 260년 정도 된 그런 나무이고요. 팔공산을 뒤로 하고 있어서 그 고고한 모습이 더 늠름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곳이 노래헌입니다. 어르신들이 다들 모여서 마을 대소사를 서로 논의하고 이렇게 또 공부도 했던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을 많은 사람들이 내륙의 제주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제주도에 있는 현무암 담장과는 전혀 다른 재질의 화강암 담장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한밤마을 포토존입니다. 저도 포토사진 남기겠습니다. 찰칵. 호박이 담장 위로 올라와서 담장을 완전히 뒤덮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담장이도 돌담을 타고 이렇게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경희재 윤리정사라고 쓰여 있네요. 이곳이 이 마을의 옛날 학교였답니다. 정자에는 사람이 머물 수 있는 방이 달려 있지 않고 정사에는 사람이 머물 수 있는 방이 달려 있다. 그래도 사방이 다 이렇게 돌담으로 둘러쳐진 이런 정사는 보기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옛날에 이곳에서 공부하면은 저도 장원급제 할 수 있었지 싶습니다. 와, 코스모스 아니야. 코스모스. 누구 노래 생각나는구나. 아, 저기 코스모스 엄청 많네. 일부러 고향역을 생각하기 위해서 코스모스를 많이 심었는가 봐.
코스모스 여인
아, 예, 안녕하세요. 이거 진짜 코스모스 일부러 심었어요, 저쪽하고. 바로 맞네. 내가 맞췄다. 그죠? 아, 그 고향역 그 노래 반주 그것 때문에, 그죠?
모두 나와 안겨주겠지. 달려.
담장이 나무가 오랜 역사를 말해주는 듯 하네요. 콘크리트도 세월을 못 이겨서 세월의 흔적을 남기고 있네.
는.
시청자 여러분, 군위 맛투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퀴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군위에 있지 아니한 여행지는 어디이겠습니까? 1번 사라온마을, 2번 한밤마을, 3번 사라진 마을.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